사무장님, 이거 우리 저 해꿀이잖아요.
예.
그쵸?
아니, 근데 이게 1년 큰 거는 아니라 해꿀은 해꿀이라도 이 정도는 2, 3년 커야 돼. 3년 정도.
아, 그래요. 지금 저 바닷가에 보면은 담가 놓으신 게 있어요.
예.
자연산 굴을 작업하셔서 저렇게 담아놨다가 주문 들어오면 각굴해서 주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정말 신선하겠다. 그러면 여기는 바로 저기예요? 완전 다 자연산?
예, 100% 자연산.
오.
예.
지금 각굴 하시는 거죠?
예, 각굴 하는 건데 이게 그 저 뭐고 수화식은 크기도 거의 일정하고.
그렇죠.
동시에 넣어가지고 동시에 꺼주면 이렇게 크기도 거의 일정한데 이거는 우리는 1년산짜리도 있고 2년산짜리도 있고.
양식은. 근데 먹어보니까 향이 확실히 자연산이랑 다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걸 다 담아주는 게 아니고.
그렇죠.
짠 거는 빼고 딱 굵은 것만 줘야 돼요.
큰 것만 그렇죠, 그렇죠.
삶으면 줄어드는데 이거를 찐다 해야 돼. 찐다라는 생각을 하고 오래 삶으면 안 돼.
아, 쪄서 먹는 게 더 맛있구나.
네. 찐다 생각을 해야 돼.
자연산이니까.
예.
이게 지금 진흙 같은 게 있는 게 씻어도 자연산이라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우리 자연산 굴 완전 이렇게 생으로 작업하는 데가 거의 없잖아요.
네. 예. 이게 우리 자연산 굴은 정말 돌에서 피는 꽃이에요.
네.
그래서 석화라고 하는데 그러면 여기는 진짜 자연산 꿀.
네네. 그렇죠.
꿀, 우리는 꿀이 아니고 꿀이라 꿀.
아, 꿀, 꿀. 아, 꿀.
예.
웃으면서, 아, 표정 바뀌었다. <laughs>